이거 원론적인 풀이는 한 번에 정확하게 답을 딱 못 찾는다면 이 주어진 힌트 있잖아. 요 힌트를 적고 이 힌트를 전부 다 A에다가 한번 다 붙여 볼 텐데, A가 1보다 작으면 A가 1보다 작으면 연습 한번 해봅시다. A의 2랑 A의 3이랑 하면 3은 2보다 크지만 A가 1보다 작으면 얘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죠. 요거를 기억을 하고, 우리 주어진 힌트가 뭐가 되느냐 하면 0하고 A랑 B랑 1인데 여기 밑에다가 A를 달아주겠다는 소리야. 얘를 지수로 올리게 되면 A의 0승이랑 A의 A승이랑 A의 B승이랑 A의 1승이랑 요거 4개를 비교할 거면 이거 반대가 된다라는 거죠. A가 1보다 작으니까. 맞죠? 그럼 똑같이 B도 1보다 작습니다. B도 한번 달아볼까? B에다가도 또 똑같이 달아주면 B의 0승 반대되죠. B 1보다 작습니다. B의 A, B의 B, B의 1 이런 형태가 되고, 이번에는 주어지는 힌트를 전부 다 표현했는데 이 중에서 뭐 써먹을 만한 게 있나? AA, A의 A승 하나 보이고요. A의 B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BA랑 BB 보이네. BA랑 BB랑 보이고, 그 다음에 그렇다면 나머지 요 대소관계랑 요 대소관계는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힌트를 지수로 올리는 거는 다 했으니까 요거까지는 알겠는데, 그럼 힌트가 지수가 아니라 여기에다가 달아주는 형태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거듭제곱을 하면 이번에는 얘가 아래쪽에 오는 형태, 요 중간 부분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얘를 방금은 힌트가 전부 다 지수로 갔죠. 지수에 쫙 다 적어봤어요. 필요한 게 있나. 얘가 밑으로 간다라는 말은 A랑 B가 있는데 여기를 거듭제곱을 같은 걸 하는 대소관계가 얘는 안 바뀔 겁니다. 이미 여기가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세 번 곱하나 얘를 세 번 곱하나는 대소관계는 안 바뀌겠죠. 그 다음에 똑같이 A랑 B랑 대소관계가 있습니다. 얘를 네 번 곱하나 얘를 네 번 곱하나 대소관계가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요 힌트랑 요 힌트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A랑 B의 A랑 두 개를 비교하면 얘가 크대. 맞죠? 그 다음 여기에서는 A의 B랑 B의 B랑 비교하면 얘가 크대. 그러면 B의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대소관계가 잘 모르겠습니다. BA가 제일 크고 큰 거 왼쪽에 적어볼게요. A의 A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B의 B가 되고 B의 B보다 얘는 요거보다 작고 요거보다 작으니까 얘보다도 A의 B랑 요런 형태로 대소관계가 성립할 것 같아요. 얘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결국은 얘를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랑 가장 큰 수를 찾는 것만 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고, 제일 큰 거는 B의 A가 되고 제일 작은 건 A의 B가 된다라는 형태로 해서 4번의 답을 찾으면 아니지, A의 B 제일 작은 거 반대로 적었죠. 작은 거 먼저 이런 형태로. 근데 이게 실전에서 잘 안 와닿을 수 있잖아요. 지수로 한번 싹 다 보내보고 필요한 정보 찾고, 그 다음 얘를 밑으로 보낸 다음에 밑에 보낸 다음에 지수에 똑같은 거 한번 적어보고 잘 안 와닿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실전에서 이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분수 형태일 때는 잘 안 될 수는 있는데 0에서부터 4분의 1에 2분의 1에 1이라고 해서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이런 형태로서 얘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A의 A승, 실제로는 로그 같을 때는 이런 게 참 많이 도움되는데 지수에서는 그냥 요것만 한번 적어 볼게요. A의 A승이 뭐냐 그러면 4분의 1의 4분의 1승이죠. 그 다음에 A의 B승 같은 경우에는 4분의 1의 2분의 1승인데 만약에 얘를 2로 통일할 수 있다 그러면 얘는 적어보면 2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고, 얘는 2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얘랑 곱하면 2의 마이너스 1승이 되고, 지수 대소관계 생각해보면 밑이 1보다 크면 진수의 대소관계에 따라간다라는 거죠. 진수가 얘가 더 크잖아. 얘가 더 작고. 진수가 크니까 얘가 이런 형태, 얘가 더 크겠네 라고, 얘가 작은 거겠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수는 요거 대입법이 그렇게 좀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니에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로그는 좀 편한 것 같고. 일단 이 문제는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합시다. 힌트를 지수에 한번 쫙 똑같은 문자에 쫙 한번 대입을 해주고, 힌트를 똑같은 B에다가 한번 쫙 대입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요 힌트를 밑에다가 적은 다음에 위에다가 똑같은 거 한번 적어주고, 힌트를 적은 다음에 위에다가 똑같은 문자 한번 지수에 적어주고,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대소관계를 찾는다.